김, 김숙자 미용실입니다. <laughs> 춘자엄마티비입니다. 오늘 음악회가 있어가지고 머리 예쁘게 하는 중이에요. 어, 한 열 시부터는 밥하는 거 도와주러 우리 성도님들이 오시고, 전 아침에 일곱 시에 대전 세종 선교단체 연합회 대성초년 가서 예배드리고 또 피아노도 치고 <laughs> 파리에 가서 차도 한잔 마시고 벌써 미용실까지 왔습니다. 엄청 부지런해. 언니 내 진짜 부지런하지?
음.
<laughs> 네.
이렇게 해야지. 여기는 나의 단골, 단골들. 여기 다닌 지가 몇 시, 딱 말을 해야지.
예, 제가 여기 미용실 다닌 지는 십팔 년 됐어요. 십팔 년. <laughs> 그래서 제가 언니, 언니, 완전히 언니 됐어요. 은퇴하면 이 언니랑 같이 살으려고 옆집 가서. <laughs> 제가 오늘 유튜브 한 얘기를 하니까 언니가 다음에 미용실에 와서도 좀 찍으래가지고, 아니 뭐 다음까지가 <laughs> 지금 찍어야지. <laughs> 어.
근데 밑에는 짧으니까 그냥 어떻게 여기 그냥 마무리하면서 하면서 이거를 살렸으니까 그럼 되겠다.
네. 네. 음.
왜냐면 여기를 막 꽂으려면 더 이상할 것 같아, 차라리.
음. 한번 써봐.
근데 잠깐만. 가만 놔둬, 가만 놔둬.
좀, 좀 이렇게 하면 어떤가?
근데 이게 밑에서 여기도 더 나을 것 같아.
그래, 뒤에서 볼 때?
음, 이렇게 봐봐. 잠깐만.
네.
고개를 살짝 숙여. 음, 한번 해볼까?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는 음악회 동영상을 한번 찍었어요. 그, 제가 춘자엄마 티비잖아요. <laughs> 춘자 엄마가 진짜 있잖아요, 우리 동네에. <laughs> 제가 춘자 어머니 전도했는데 그 어머니가 너무 멋져요. 알 수도 있고, 언니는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
어떤 사람이야, 춘자 엄마?
나이는 팔십삼 세시고, 어, 그 어머니의 특기는, 음, 뭐랄까, 식당에서 오래, 한 이십 년 일하셔가지고 요리를 진짜 잘하시죠.
응, 응,
요리도 잘하시고 예쁘시고. 그런데 이 어머니가 정의의 사도야. 그 회관에서 조금 비열하게 행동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응.
이 어머니가 입으로 혼내켜줘, 입으로. 아무도 못 당해. 이 어머니 입담이.
소녀 할머니 말고?
예. 이 어머니는 아들이 장가를 안 갔어. 손주가 없어.
응, 응,
그 여, 이 어머니가 할머니라고 부르는 걸 최고 싫어해.
응.
왜? 아직 아들 장가를 안 갔잖아. 아들 오십 살. 이 어머니는 그냥 언니라고 부르는 걸 좋아해. 저는 그냥 어머니라고 불러. 팔십삼 세면 우리 친정엄마랑 비슷한 건데.
이렇게 해야지 깔끔해.
이렇게 봐. 요즘 소녀 할머니는 보고 있어?
소녀 할머니, 순자 엄마? 소녀, 소녀 할머니가 누구지?
옆에. 나는 소녀 할머니라고 부르잖아.
아, 회장님?
응, 노인 회장님.
음, 집 밖에 출입을 안 해요.
안 하고 있어?
네, 아예. 그, 팔 부러지셔가지고, 다리도 불편, 아, 원래 왜 다리가 불편했잖아요.
응. <clears throat> 응.
그러니까 마을회관도 아예 안 나오시고, 문밖 출입을 아예 안 하세요. 마을회관이 좀 조용하지. 회장님이 출근을 안 하셔서.
아파?
괜찮아요. 그냥 음악회를 빌미로 동네 분들 한번 일 년에 한 번 식사 대접하는 마음 있잖아요.
응. 응.
괜찮은 것 같아요. 떡도 하고.
반찬은 뭐 했어?
소고기 육개장, 김치.
응.
<laughs> 제가 묵도 한 판 사오고, 또 시어머님이 호박꼬지 해준 게 있어요.
응.
그거 좀 담궈놨고. 국만 맛있으면 되지 뭐. 떡도 저기 음, 팥시루떡 있잖아요.
구워 김치만 있으면 돼. 응.
언니 좀 더 갖다 드릴게요.
맛있어?
팥시루떡 한 마리 했어요.
맛있겠다.
네, 파, 팥시루떡 저번에도 인기 좋았어요.
응.
그지?
맞춘 거야?
네, 맞췄어요.
너 떡 어디서 맞춰? 너는, 아, 그 집에?
거기 동화방앗간. 그냥 가까운 데서. 그래서 뭐 오늘 자기 오전 너무 바쁘다고 나한테 열두 시에 데리러 오래, 갖고 오래 해서.
응, 응,
아니, 제가 마을 분들 열두 시부터 식, 식사인데 내가 그러지 말고 우리 교회까지 갖다 달라고 그랬더니 알았대.
응, 응.
갖다 준대. 떡 시키니까 엄청 반가워하더라고요. 고마워해.
그치.
얼마 전에 추수감사절에도 또 한 번 했고. 언니 인생 사는 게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좀 나눠 먹고 베풀고 얼마나 좋아.
응.
어? 제가 뭐 돈, 돈을 달래, 뭐 저기 초대권 비를 내래. 그것도 아니잖아. 어르신들 와서 식, 식, 식사 한번 하세요 하고 노래 불러드리고 재밌게 해드리고.
대단해, 자기.
그래요?
응.
어, 전혀 없어 보이지 않죠?
있어 보이죠? 있어 보이죠?
당연하지.
어, 그 인생은 배짱이 같아. 그래서 어제 저녁에도 우리 춘자 어머니 와서 저 이제 요리하는 거 도와주셨는데, 어머니 뭐 짜장면이라도 시켜서 먹고 하자 그랬더니, 아유 뭘 또 짜장면이니?
응, 응,
그래서 어머니 별거 있어요?
응,
인생 오늘 잘 먹고 행복하면 되지. <laughs> 제가 그래서 일부러 국도 많이 끓이거든요. 네, 흩어 흔하게 먹고 편하게 먹고 갈 때 싸주고 <laughs> 친한 분들, 왜 이 음악회를 위해서 특별히 막 고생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것까지 생각해. 그래서 우리 어머니한테 일주일에 한 번씩 주일날 점심을 먹잖아요.
응,
교회에서 재료나 뭐를 아낀 적이 없어. 아, 다음 주에 먹으려고 남겨야지. <laughs> 그러지 않아요. 최선을 다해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갖다 만들어요. 그런데 그 다음 주에 먹을 게 또 생겨. <laughs> 훨씬 나아요, 언니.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훨씬 깔끔해. 옛날에 저희 친정엄마가 갈치, 뭐 고등어, 생선 이런 거 장사했어요.
응,
엄마가 하시는 말씀이 있어. 배짱이 있어야 된다.
응,
배짱이 없는 사람은 썩은, <laughs> 썩은 생선만 먹는데 왜 싼 거 찾느라고?
응, 응,
그래도 배짱 있는 사람은 가족들한테 싱싱한 물건 있잖아.
응,
가격에 상관없이 산다는 거야.
I love the way you look in the morning
비싸도 산다는 거야. 물이 좋으면, 물건이 좋으면.
응.
엄마 말씀이 평생에, 자, 우리 엄마가 참 훌륭하신 분이었구나.
sunlight hitting you just right.
<laughs> 제가 어제도 얼마나 바빴냐면은 엄마 거기까지 갔었어요.
As day breaks and the clouds start
주간보호센터.
어,
그래서 엄마 음악회 하는데 딸내미 음악회 엄마 몇 번이나 더 오겠어.
forming, I know you and I will be alright.
팔십칠 세죠. 팔십칠 세 고관절도 부러져서 쩔뚝거리고. 엄마 내일 학교 안 가도 되지?
I hope time is on our
우리 엄마가 야, 안 가도
응,
side.
되지.
Won't let a moment slip away.
개근상을 주냐, 뭐 공로장을 주냐, 하루 빠졌다고.
Oh, how I love this life.
괜찮아. 나 하루 빠져도 돼. 우리 올케가 오늘 모시고 오기로 했어.
노래는 혼자 해?
아니요, 서울에서 또 팀이 와요.
응,
You
노래한 팀이.
응.
are all I've ever needed.
네, 좀 이따 우리 선생님 모시고 올지도 몰라.
It's the little things you do that I love.
아유, 선생님 또 너무 아껴. 아유, 머리 좀 하고 그래야지. <laughs>
All the colors in you reflecting the room, bouncing off the walls with the sun shining through.
좀 이따 시간이 좀 되면은 <laughs> 놀이터 가서 노래도 부르고 초청장 주면서 좀 이따 또 오라고 한번 그런 시간이 있으려나 모르겠네.
You and I are more than enough. I hope Time is on our side.
와, 여기는 김숙자 미용실입니다. 춘자엄마tv 시청자 여러분. <laughs>
Oh, how I love
완전히 마술 예술이에요. 마술 예술.
Oh,
네. 제가 엄청 사랑하는 언니예요.
time is on our side.
<laughs>
Won't let a moment slip away. Oh, how I love this life.
I wanna come out and say it. The wind's a chance and never blown my way. So I don't know how to play it when everything I've won just goes away.
두암동에, 어, 아니야, 여기 상대동이다.
음.
상대동의 김숙자 미용실입니다.
나를 어떤 식으로 소개를 해봐야 돼.
음.
나에 대해.
이 언니는 여기서 언니 미용실 한 지 얼마나 됐죠?
한 이십오 년 됐지?
이십오 년. 네. 아유, 베테랑이십니다.
오래됐지 않냐?
야.
So am I feeling lucky? Am I feeling lucky? Am I feeling lucky? Guess I'm gonna see ya. Am I feeling lucky? Am I feeling lucky? Guess I'm feeling lucky. Lucky me.
이게, 살짝 올려?
네.
올려줄까?
아니, 내리, 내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내릴까?
Lucky me.
내리는 게. 저번에 언니, 그 우리 합창단 발표할 때도 우리 춘자 엄마가 <laughs> 사모님이 최고 이쁘다고.
응, 응, 응. 그래.
어.
Cards on the table. The odds aren't looking good for
내가 해준 머리였잖아.
예, 그러니까 사모님이 최고 예쁘고 나도 <laughs> 필한 분이 왔었는데
me.
어,
Life is rarely so stable, but sometimes I really wish that it could
너는 여기 안 어울려. 마을 어머니 합창단이잖아.
어, 어.
돈 다른 데로 가서 해. 그랬는데 아유 괜찮아요.
be.
<laughs>
Turn a card and it's all over. Turn a corner, call it
언니 여기가 상대동 몇 번지지?
사사일에 육 번지.
네, 상대동 사사일의 육 번지 김숙자 미용실. <laughs> 우리 언니 미용실입니다.
너무 잘해요, 머리를. 예쁘게.
So am I feeling lucky? Am I feeling lucky? Am I feeling lucky? Guess I'm gonna see ya. Am I feeling lucky? Am I feeling lucky? Guess I'm feeling lucky. Lucky me.
여기에도 꼬불탕, 꼬불탕.
Yeah. Lucky me.
아유,
이 짧은 머리.
They built it small
짧은 머리를 금방 <clears throat> 가발도 없이 이렇게 만들다니.
for little hands. Brand new wood and six copper strands. And I have told a thousand stories, turning sorrow into gold, painting pictures of a life well lived, a memory I can hold if you listen.
이 저녁 때까지 가야지.
네네.
So
괜찮아요.
이렇게.
잘, 잘한 것 같아요.
listen close.
예. 아유, 감사합니다.
짜잔.
짜잔. <laughs> 감사합니다.
짜잔.
네.
고생했습니다.
Close.